안녕하세요. 서울 도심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진화 대표입니다. 지난 편에는 제가 아파트 인테리어하고 단독주택 리모델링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사실 우리하고 가장 경쟁 구도에 있는 분야가 단독주택 신축입니다. 많은 건축주분들이 서울 도심에 주택을 샀을 때 신축을 할 것이냐 아니면 또 리모델링 공사할 거냐, 이 두 가지를 많이 고민하는데, 우선 결론을 좀 내리자면은 외곽에 서울 외 도심 말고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저는 목조주택으로 신축을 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 도심 같은 경우는 사실은 리모델링이 신축보다도 확실히 공사비 측면에서 좀 많게는 30% 정도의 공사비, 30, 40%에 또는 절반 정도, 하여튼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단독주택 리모델링인데, 사실은 공사적인 측면보다도 서울 도심에서 리모델링이 신축보다 더 효과가 좋은 이유는 바로 이제 용적률입니다. 예전에 70년대, 80년대, 90년대에 건축된 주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집이 대지에 꽉 차 있어요. 그 당시에는 주차장 이런 대수 제한도 적어서 굉장히 집을 꽉 차게 쓸 수 있었고, 특히 또 상업용 공간 같은 경우는 1층을 상가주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그 똑같은 1층이 상가였고 위에가 주택인 주택을 신축을 한다면은 1층은 거의 이제 주차장으로 이제 빼고 2층부터 이제 뭐 상가로 쓴다든지 그러면 아무래도 메리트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사비보다도 이런 용적률이라든지 주차장 대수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리모델링 하는 것이 조금 더 본인한테 공사비 측면적이나 사용하는 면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득을 볼 수 있어서 저희한테 리모델링을 의뢰해 주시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신축 같은 경우는 설계비도 많이 들지만 공사기간이 굉장히 길고 또 이제 민원적인 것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성북동이나 평창동, 연희동 이렇게 또 이제 담장 높은 집들 있잖아요. 이런 집들은 예를 들어서 공사 기간도 넉넉하고 공사비도 건축주께서 여유가 있더라도, 또는 이런 용적률도 마당이 넓으니까 괜찮아 라고 해서 신축을 할 수 있지만, 성북동이나 평창동 같은 경우는 view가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절벽 암반 위에 지어져서 이 기초 공사하기가 힘들고, 또 이제 절벽 위에 집을 짓다 보니까 좌측 우측 집들 또는 뒷집들이 서로 각자 힘을 받고 있는 흙막이 공사로 이제 담장들이 돼 있어서, 우리 집을 신축하려면은 옆집도 받쳐야 되고 또 좌측 집, 또 뒷집, 또 아랫집 기초 공사할 것이 너무 위험하고 많아요. 그래서 리모델링 공사로 보통은 의뢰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따지면은 그러면은 신축하는 회사들이 좀 더 규모가 있고 그쪽에다가 의뢰하는 게 단독주택 리모델링 공사할 때 도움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 성북동에도 지금 두 군데 현장을 하고 있는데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 많은 분들이 대학교 건축가 교수님들 또 뭐 종합건설 뭐 대표님들 지인이 있어서 물어보고 견적도 받고 하면은 저희보다도 이제 공사기간도 많이 길고 공사 금액도 많이 비쌉니다. 기존의 영상 보면 제가 가성비 가성비 했을 때 어떤 분들은 간혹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 회사가 싼 회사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회사는 신축에 비해서 좋다는 거지 아파트 인테리어처럼 이제 그냥 무조건 싸게 싸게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직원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대표님, 더 이상 영상 찍을 때 가성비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 가성비라는 뜻이라는 거는 신축에 비해서 가격을 좀 적게 들여도 신축보다 훨씬 더 퍼포먼스도 나고 뭐 이런 뜻으로 얘기를 했는데, 건축주분께서 뉴마이하우스 원래 저기 싼 회사잖아요. 저렴한 회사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신축보다도 더 어려운 기술을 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는데 자존심도 상하고 우리는 저렴한 회사가 아니라 좀 정직한 회사다라고 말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뉴마이하우스는 싼 회사가 아니고요. 사실은 단독주택 리모델링의 이 기술이 굉장히 보편화되지 않고 이 전문화되는 회사가 거의 없다 보니까 아파트 인테리어 하는 회사에 봤을 때는 굉장히 평당 가격으로 했을 때 뭐 인테리어 리모델 공사인데 뭘 비싸게 볼 수 있지만 신축에 비해서는 월등히 싸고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독주택 신축 같은 경우는 현대 기아처럼 자동차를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만들기 때문에 리스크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아자동차에서 예를 들어서 부품, 디스크 라인을 조립하시는 분하고 기아 오토큐 뭐 이런 데서 있는 정비하신 분하고 어느 분이 더 기술이 좀 많고 포괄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정비하신 분들이 훨씬 더 기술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신차를 만드는 거는 그냥 바퀴를 이렇게 낀다든지 디스크를 낀다든지 하지, 이 차가 뭐 어떻게 잘못됐다 진단을 한다든지 또는 이 차를 어떻게 만들겠다 뭐 이런 계획을 한다든지 그게 없어요. 그냥 도면대로 그냥 조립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AS센터라든지 동네에 있는 카센터 같은 경우는 30년 전, 20년 전 또는 5년 전 차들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진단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해야지 가성비 있게끔 엉뚱한 거 안 고치고 딱 표적에 맞춰서 차를 수리할 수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수리하는 쪽, 저희로 따지면 리모델링 한 쪽이 조금 더 신축보다도 전문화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차를 만드는 것보다 정비 쪽이 훨씬 더 가성비가 있죠. 이렇게 리모델링도 기술은 좀 더 전문화되어 있지만 공사비는 좀 저렴하다, 뭐 이런 측면에서 가성비를 얘기했는데 저희는 절대로 싸구려 회사는 <laughs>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현장들도 굉장히 규모가 좀 있고 또 저희가 하는 공사들 중에 건축주분에 건축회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회사에 리모델링 팀이 있지만 이 친구들은 아파트라든지 이런 거에 좀 체계화됐지 단독주택 리모델링을 전문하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정 대표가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아라고 저희한테 맡겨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단독주택 리모델링은 신축에 비해서 굉장히 변수들이 많고 리스크가 많고 또는 단점이 많아요. 저희는 공사하기 되게 힘듭니다. 마진도 굉장히 이 리스크에 따라서 좀 이렇게 좌지우지가 될 수가 있어서 저희는 굉장히 항상 불안한 상태로 공사를 하고 있어요. 신축 같은 경우는 공사 이익을 얼마나 보겠다 하면 거의 그걸로 떨어지는데 리모델링은 그렇지 않습니다. 목표치에서 계속 떨어지게 돼 있어요. 여하튼 단독주택 리모델링은 굉장히 어려운 공사이고 현장에서 보여주셨다시피 굉장히 전문적인 기술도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집을 또 판단할 수 있는 눈과 경험치가 많이 필요합니다. 어떤 회사 요즘에 광고 막 평당 600만 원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택은 본체가 있고 인테리어 공사 있고 가구 공사 있고 마당 공사 있고 담장 공사 있고 기초 공사 있고 또 그 전에 집 철거하는 공사 있고 이거 모두 더하면요, 서울 도심에서는 요즘에 최소 평당 1200에서 1500 이상을 해야지만 신축이 가능합니다. 근데 뭐 어떤 분들은 평당 600 얘기하고 뭐 평당 900, 1000 얘기하는데 이거는 공사 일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또는 마케팅적으로 저가로 부르는 것 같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경기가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축하는 회사들이 리모델링 들어오기도 하고 아파트 인테리어 하는 회사들이 또 리모델링 공사를 들어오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십몇 년간 많은 회사들이 이쪽 시장에 들어왔다가 대부분 나갔어요. 그 이유는 굉장히 마진이 적고 <laughs> 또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해야지만 이쪽 업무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저는 단독주택 리모델링 공사하기 13년 전에는 10년 정도를 FED 공사, 미군 부대 공사를 했었어요. 이거는 단독주택 리모델링보다 더 까다로운 공사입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20년 전에는 대한민국을 미군인들이 이렇게 좋게 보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정당한 기술을 가지고 공사하더라도 아무래도 좀 색안경을 끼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지적과 또 공법도 약간 좀 다릅니다. 아무래도 미국 쪽 공법들이 좀 더 디테일하고 우리나라의 공법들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현장에서는 좀 많은 걸 좀 덜어내고 견적을 좀 싸게 들어가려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미군 부대 공사에 들어가면은 견적보다도 훨씬 마진은 좋지만 나중에 보면은 까져서 나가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는 공법의 좀 디테일도 좀 다르고 좀 깐깐한 눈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를 10년 넘게 해왔고 13년째 사실 그리고 또 가장 어려운 공사가 주거의 형태가 제일 어렵습니다. 상공간이나 이런 데는 사실은 매일 건축주분이 주거를 하지 않다 보니까 좀 마감이 거칠거나 좀 하자가 있어도 좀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데, 특히 공용 아파트나 빌라 같은 경우는 공사하기가 좀 편한 시스템으로 좀 돼 있고 집 자체가 보호적인 기능들이 옆집들이 막아줘서 그런 것도 있어서 좀 커버를 될 수가 있는데 단독주택은 한겨울에 아주 차가운 온도, 뜨거운 온도, 비 이런 것들을 우리 집 혼자서 버텨줘야 되고 또 쾌적한 느낌도 매일 24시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단독주택 리모델링, 단독주택 신축이 건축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고, 신축하고 리모델링 있으면 그중에서 리모델링 공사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을 지금 뭐 돌려서 하고 있는데, 어쨌든 리모델링은 서울 도심에서 하려면은 최소 평당 600에서 그 다음에 한 750 이상 정도는 생각을 해야지 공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집이 만약에 100평이다 그러면은 6억부터 스타트다, 또는 뭐 7, 8억 비싸게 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이 비용 안에는 인테리어부터 해가지고 모든 공사들이 들어가 있다. 공사 기간도 신축 같은 경우는 최소 서울 도심에서 6개월에서 길게는 막 1년 정도 볼 수 있고요. 리모델링은 짧게는 4개월, 길게는 뭐 한 6, 7개월 이상 정도 보시면 됩니다. 또 시간을 좀 리모델링이 적은 거는 신축 같은 경우는 설계 기간이 꽤 깁니다. 근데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설계 기간이 한 달 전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축 같은 경우는 짧게는 뭐 한두 달, 길게는 뭐 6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요즘에 <laughs> 만나는 분들도 다 이제 영상을 왜 이렇게 안 올리냐고 얘기하셔서 오늘도 좀 바쁘지만 짬 내서 한번 단독주택 신축하고 리모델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